명동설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명동설.
명동설이요?
네, 모르시는 것 같은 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모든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 이게 천동설이죠.
네.
천동설입니다.
네.
이재명 의원 의혹 수사만 관련되면 이재명 의원에게 유리하게 수사가 돌아간다 해서 명동설이라고 합니다.
윤희근 후보의 청문회지 자꾸만 정치적으로 몰면 우리도 할 말이 참 많은데.
명동설이라는 재미난 얘기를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대다수 국민들께서는 이재명의 명동설이 아니라 김건희의 건동설을 믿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 여론을 잘 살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서합니다.
반갑습니다. 서울 서초갑의 조은희 의원입니다. 수사를 잘한다. 국민 입장에서 수사를 한다. 정치적 중립성을 가지고 수사를 제대로 한다. 이런 신뢰를 국민들께 드리려면 어, 저는 이재명 의원 수사를 보면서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 후보자님, 그 경찰로서 이재명 의원 수사 관련해서 어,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이재명 의원 의혹과 관련한 첫 번째 사망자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뒤이어 두 번째 사망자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차 처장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 세 번째 의문의 죽음이 발생합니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 제보자 이병철 씨 사망 사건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지난 칠월 이십칠일 최근입니다. 네 번째 죽음이 발생합니다. 이재명 의원의 부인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사건으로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았던 김현욱 씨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했습니다. 이재명 의원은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야? 라고 부인했지만 언론 보도를 통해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 운전기사로 일하며 활동비 천오백팔십여 만 원을 받은 사실까지 드러났습니다. 후보자님, 이재명 의원 의혹과 관련한 네 명의 잇단 의문의 죽음에 대해 경찰이 제대로 수사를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답해 주십시오.
이 사망 사고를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 이전 단계의 수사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지.
네 명의 잇단 의문의 죽음이 이재명 의원 각종 의혹과 관련된 사건입니다.
네. 네.
이런 일련의 사건과 관련해서 제대로 수사를 하고 계시냐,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걸 여쭌 겁니다.
네. 저희 경찰에서는 뭐 일체의 어떤 정치적인 고려 없이 어, 저희 쪽에 접수된 사건에 대해서는 법과 절차에 따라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 대답을 그렇게 미, 미지근하시죠?
그 경, 경찰청장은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 후보자님께서는 명동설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명동설.
명동설이요?
네, 모르시는 것 같은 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동설이 있죠.
네.
세상이, 아니, 우주의 중심이 지주고, 지구이고 모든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 이게 천동설이죠.
네.
천동설입니다.
네.
근데 이게 틀렸죠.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거죠.
네.
그런데 경찰에 이재명 의원 의혹 수사만 관련되면 중립성이 뭔지 좀 잘 모르겠지만 이재명 의원에게 유리하게 수사가 돌아간다 해서 명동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재명 의원 의혹과 관련해서 경찰은 명동설적인 수사를 하고 있지 않냐, 이런 의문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 취지에 동, 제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저희 수사와 관련해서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어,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법인카드 사적 유용 사건이 지난 이월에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경기도가 고발했습니다. 그런데 캠프에서 운전기사로 일하던 참고인이 죽음으로 발견됐습니다. 사 개월 동안 가만히 있다가
저 우리 예 다음은 존경하는 김교흥 간사님.
사실 오늘 청문회는 이렇게 정치적으로 안 갔으면 좋겠어요. 이걸 뭐 윤희근 후보의 청문회지 자꾸만 정치적으로 몰면 우리도 할 말이 참 많은데 우리 존경하는 조은희 의원님께서 너무 정치적으로 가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제가 한마디만 더 하면 거기에 발맞춰서 오히려 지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과도하게 언론 배포가 심해요. 뚜렷한 증거와 뚜렷한 죄도 없이, 그건 제가 보기에 어디서 자꾸만 정보를 줘서 언론에 이렇게 흘러나오는지 우리 윤희근 후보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한 번쯤은 짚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 어, 이 부분에 대한 수사가 지금 되지 않아요. 압수수색 한번 하고 그 이어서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제가 파악한 바로는 양평 공흥동에 어, 이게 이제 농지 그 일종의 이제 임야, 임야도 구입하고 어, 또, 어, 불법으로 이제, 에, 이제 그, 뭐라고 할까, 그게, 어, 이 토지를, 어, 해서 아파트를 줘가지고 거기에 순이익만 약 백이십칠억에 달한다고 하는데 이게 소급 적용해가지고 준공 떨어뜨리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정식 수사로 전환한 지 벌써 구 개월이 됐는데도 수사 진행이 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할 말이 많은데 여기는 오늘 윤희근 후보자의 청문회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이 진도는 안 나가지만 우리 윤희근 후보자께서 이 양평 공흥지구도 제대로 수사가 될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답변, 답변을 해주시죠.
네, 말씀하신 대로 수사에 대해서는 저희는 일체의 고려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보충 질의에 앞서 존경하는 조은희 의원님께서 명동설이라는 재미난 얘기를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대다수 국민들께서는 이재명의 명동설이 아니라 김건희의 건동설을 믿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 여론을 잘 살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후보자님, 김혜경 씨 법인 카드 유용 사건은 카드사와 경기도청만 압수수색을 해도 충분히 밝혀낼 수 있는 사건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백이십구 건이라는 압수수색 영장으로 먼지털이식 수사를 진행하고 또 수사 상황을 수시로 언론에 흘리고 있는 반면에 김건희 여사님 본인의 학력 위조 사건이라든가 또 어머니 최은순 씨 양평의 공흥지구 특혜 의혹 사건, 그다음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장관의 카드, 어, 법인, 법인카드 유용 사건, 뭐 고소고발 사건에 대해서는 어, 수사가 지지부진하고 깜깜무소식입니다. 어, 권력의 실세에 대한 수사는 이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를 정도로 지지부진하면서 어, 대선에서 패배한 후보와 관련된 고발 사건은 가족 전체를 탈탈 터는 먼지털이식 수사와 수사 상황을 외부에 흘리면서 이렇게 망신주기 방식의 이런 방, 아, 수사 방식이 과연 공정한 수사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봐도 정치보복 수사라고 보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수사에 관한 부분을 제가 구체적으로 답변 드릴 수 없다는 점을 우선 말씀드리면서, 네네.
뭐 수사 구체적으로 말씀 달라는 게 아니라 이런 행태에 대한 후보자님의 관점, 생각을 여쭈는 겁니다.
네. 네. 음, 저희는 그 해,
이거에 대한 명백하게 후보, 어, 후보님의 생각과 소신을 말씀하셔야 아, 후보님이 이후에 경찰청장이라는 업무를 수행하는데 중립적이고 독립적으로 잘 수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의 근거를 어, 저 나름대로 판단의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여쭈는 질문입니다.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사에 관해서는 누차 말씀드린 대로 일체의 어떤 정치적인 고려나 이런 거 없이 해당 기능에서 해당 청에서, 어, 원칙에 따라서, 어, 진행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칙에 따라서 당연한 말씀이죠.
네.
원칙에 따라서 법률과 원칙에 따라서 해야 하는데 동도, 공정해야 되잖아요. 동일한 잣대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말씀하신 취지를 충분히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후보자께서 십삼만 경찰의 수장이 되신다면 정말 직을 걸고 권력의 눈치 보지 않고.